예, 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 해몽의 기본은 뭐니 해도 자연의 법칙도 발견할 수 있다. 제36탄으로서 또 설명을 하고 또 여러분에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실제 겪었던 일인데요.
네네.
제가 이렇게 대나무를 이렇게 보고요. 대나무를 보면 우리가 마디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저 마디가 왜 있을까를 생각을 해본 겁니다. 물론 이것을 무슨 생물사전이라든지 뭐 또 이렇게 아는 데서 찾아보기나 네이버를 찾아보면 또 답을 알 수가 있겠죠.
네네.
그런데 그것을 구태여 답을 알려 하지 않고 제가 생각을 한 7년간 했습니다.
예.
7년간 생각을 했는데도 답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이것은 내가 뭐 어떤 특별하게 생물적인 어떤 이런 식물학적인 상식도 이런 것이 깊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러나 내가 스스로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자나깨나 생각하고 길을 가면서 생각해 도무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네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이 하루는 꿈을 꿨죠.
예.
한 7년쯤 됐을 때 꿈을 꿨는데 어떤 아는 사람이 저 멀리서 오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울산에 지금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 그 십리 대나무밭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제가 손바닥을 펴가지고 대나무 마디 쪽에 이렇게 손바닥을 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펴고 있으니까 손바닥 그 손금 있잖아요.
예, 예.
손금에서 땀이 송글송글 이렇게 맺혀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예.
그 꿈속에서 있잖아요.
예, 예.
그 꿈속에서 법칙을 발견한 거죠.
예.
아, 이것은 가스가 스며 나오는구나 해서 가스의 법칙을 꿈속에서 7년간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을 할 수 없는 것이 꿈속에서 발견한 겁니다. 꿈속에서도 너무나 좋아가지고요. 정말 펄쩍펄쩍 뛸 정도로 기뻤는데 꿈을 깼는데도 너무 생생한 겁니다.
네네.
그래서 혹시 자면은 또 잊어버릴까 싶어서 그날은 한 새벽 3시쯤 꿈을 깼는데 나를 세우면서 있죠. 그 가스의 법칙을 생각을 계속했죠.
예, 예.
계속 하니까 여러 가지 법칙이 뭐 하나의 법칙을 발견하는 데는 7년 걸렸는데 그 다음에 15개 법칙을 발견하는데 1년 만에 발견을 다 했어요.
와.
그러니까 그 발견을 하고부터 저는 역학이라든지 주역이라든지 꿈이라든지 뭐 심지어는 여러 가지 종교적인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막 터득이 되는 거예요.
오.
정말 옛날에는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뭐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자꾸 숙달을 시키니까 어떻습니까? 상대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주로 뭐 1초가 넘어가지 않고 그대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와.
기가 막히게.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제가 그 가스의 법칙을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있잖아요.
예.
이렇게 가스의 법칙을 뭐 대나무하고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예. 대나무가 그 마디가 있죠.
예, 예.
마디가 있기 때문에 마디 쪽으로 가스가 뽑힌다고 저는 생각하고, 처음에는 몰랐는데요. 손마디에서 가스 나오죠.
예, 예.
손마디에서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그 다음에 보면 산 계곡 같은데 그 물 올라오는 거 있죠.
예, 예.
물 내려오잖아요.
예, 예.
그것이 물이 머금어서 내려온다기보다는 가스가 올라와서 식어가 내려온다고 보면 되고요.
예, 예.
이마에 땀 흐르는 거나 똑같죠.
그 아까 이렇게 꿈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래 뭐야 법칙을 깨달을 때 손바닥에 손금에 땀방울을 보고 그걸 어떻게 그 느낌이 왔는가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마디나 대나무 마디나 똑같잖아요.
예, 예.
대나무 마디나 손마디나 똑같고요. 그 다음에 보리나 밀이나 마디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이 마디가 없는 그 산 계곡 같은 그 물이 솟아오르는 것이나 감나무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그 조금 줄기가 이렇게 갈라져가 있잖아요.
예.
갈라져가 있는 것도 글로 가스가 뽑아지기 때문에 수분이 그 밑으로 증발해 버리기 때문에 감나무가 이렇게 열매가 나무에 비해서 작잖아요.
예, 예.
밤도 가시가 많기 때문에 증발하기 때문에 밤이 열매가 작잖아요.
예, 예.
대추도 이렇게 보면은 줄기가 굉장히 두들두들하게 이렇게 근육질이 생겼잖아요.
예, 예.
근육질이 생겼다는 그쪽으로 가스가 뽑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뭐 주먹을 정권 단령하면 주먹이 굵고 두툼하게 지듯이 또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대추알이 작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찔레 같은 거 보면 가시를 뽑아내기 때문에 찔레 열매가 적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뽑아내기 때문에 그렇다. 그 가스가 되고요. 그리고 또 닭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닭.
예, 예.
닭은 털이 막 공중에 날잖아요.
그렇죠.
날기 때문에 가볍잖아요.
예, 예.
가볍기 때문에 가스를 토하잖아요.
예,
가스가 토하면 이게 조금 어떤 면에서는 그 조금 그 뼈 같은 게 약해지거든요.
예.
열이 받치니까.
예, 예.
그래서 닭뼈 같은 속이 비었습니다.
오, 맞아요.
대나무도 속이 비었잖아요.
예, 예.
보리밀도 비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선생님이 이걸 연구를 이렇게 뭐 사색으로 했다 하는데 그 사색이 무엇을 말하나요?
예.
생각사자고 찾을 색자거든요.
예, 예.
생각을 해서 무슨 자기가 모르는 의문점을 찾아가는 정신적 사고 방법이죠.
오, 그러면은 이제 혹시 다른 법칙들도 있나요?
예. 법칙 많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가스가 이렇게 쭉 퍼져 나오잖아요.
음, 예, 예, 예,
퍼져 나오면 대나무가 이 마디가 있잖아요. 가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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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면 또 물 있잖아요.
예, 예,
물이 이렇게 보면은 물에 돌을 던지면 어떻습니까? 파문이 일죠.
예, 예,
파문이 이는데 보면 굉장히 원을 그리고 일잖아요.
예, 예,
여기 돌은 돌로 가지고 물에 던지면 울뚝불뚝하고 이상하게 생겼는데 파문이 지지 않습니까?
네네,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물의 성분이 농도가 똑같다는 겁니다.
예, 예,
물의 성분이 농도가 같다는 건 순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농도가 같고 순수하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물은 나무가 먹어도 되고 풀이 먹어도 되고 동물이 먹어도 되고 기생충이 먹어도 되고 오만 가지 하늘이 구름이 됐다가 비가 됐다가 변화무쌍하면서 어디 걸림이 없잖아요.
예, 예, 오, 예,
틈바구니 있으면 다 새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증기가 됐다가 물이 됐다가 구름이 됐다가 풀이 됐다가 생명이 됐다가 뭐 심지어는 뭐 물이 필요 없는 모든 그 박테리아든지 전부 물이 없고는 번식할 수가 없죠.
아,
심지어는 거미 같은 것도 겨울에 물 먹고 사는 거고요.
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물이 어떤 면에서 공기와 물이 원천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파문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순수하면은 그 사방에 골고루 컴퍼스 같이 이렇게 퍼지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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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종을 두드리면 종소리가 사방에 흩어지는 거나 참기름 볶으면 세상에 흩어지는 거나 번개불이 이렇게 보이면은 전부 다 보이는 거나 벼락을 치면은 소리가 다 들리는 것이나 똑같은, 그리고 종소리라든지 우리가 마음이 감동이 일어나면 동시에 우리가 뭐 2002년도 뭐 월드컵 4강 할 때 전부 다 국민들이 감동을 받았는 것도 전부 다 파문의 법칙이죠.
음,
뭐 이런 법칙들이 굉장히 많죠.
아. 그러니까 이 꿈분석 심리상담사 대표님께서 이런 사색법으로 이렇게 15법칙을 깨달으셨다 하고 이런 지식이 꽉 차놓으니까 그 어떤 꿈이라도 뭐 이렇게 술술 아주 논리정연하게 그리 풀이가 나오시는 것 같군요.
예. 예.
진짜 잘 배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또 더 재밌게 여러분에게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